높이, 높이. 그렇지. 힘, 힘 조절. 이렇게 수진이 조금 짧게 쳐볼까? 짧게, 그렇지. 짧게, 탁. 어, 좋았다. 짧, 탁. 그렇지. 임팩트. 임팩트 짧게. 아이고. 알. 좋고. 수진이 왼발 찍으면서 영상 올라온 거 보셨어요? 어때요? <laughs> 그거는 보면서 계속 복귀하시고, 우리가 이제 주에 두 번 하는데 한 번은 레슨을 하고, 오늘 같은 날은 이제 피지컬을 좀 올리는 연습, 체력 운동이라면 체력 운동이고 험볼 안 할 거고 좀 다른 걸로 연습을 할 거예요. 지금 이제 시작은 스트로크 하고, 제가 또 영상에 찍어놓은 뭐 여덟 가지 동작 이런 거 있어요. 입문할 때 좀 하면 좋은 거, 그런 것들 마, 마무리하고, 그래서 딱 깔끔하게 한 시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진님이 클리어 쳐요. 그럼 제가 스매싱으로 때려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수비를 배우기는 했잖아요. 근데 수비를 그때랑 자세는 똑같이 잡고 공을 치진 말고 앞에다 이렇게 툭 대는 거야. 커트라고 하거든요. 갖다 대기만 해서 넘겨주면 돼요. 그럼 우리 앞에서 은채님이 언더. 그러면 다시 클리어. 그러니까 수진님은 클리어랑 수비 두 개만 하면 돼. 순서대로. 은채님 언더만 해주면 되고. 이해했죠? 자, 해볼게요. 준비. 클리어. 그리고 수비. 톡. 어. 어, 그렇게 하는 거 맞아. 근데 우리 이제 할 때 좀 이게 정해져 있다고 해서 쓰지 말고 조금 이렇게 계속 다리는 쓰더라도 몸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야 받기가 좀 편해져. 너무 경직되면 안 돼요. 위에서 쳐도 되고 여기서 쳐도 되고 상관없어요. 공, 공이 어떻게 올지 모르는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빨리 뒤로 가서 또 클리어. 은채님도 준비. 다시 클리어. 수비 준비. 다시 클리어 준비. 라켓 내리고 쳤어. 바로 들어와. 라켓. 그렇지. 클리어. 또 낮춰. 또 클리어 준비. 그렇지. 클리어. 낮추고. 오케이. 언더. 클리어. 낮추고. 그렇지. 또 클리어 준비. 지금 잘한다. 지금 어, 지금처럼 하는 거예요. 오 분씩 할 거예요. 두 분. 아, 수비. 그렇지. 또 뒤로. 오케이. 준비. 하나. 오케이. 아, 자, 클리어. 자, 이제 감을 잡아야 돼. 이제 내가 천, 친, 그렇지. 잘 쳤다. 준비. 또 낮추고 우리 눈 내, 그렇죠. 눈 내려가야 되죠. 섰어. 낮추고. 바로 뒤로 가세요. 오케이, 준비. 바로 뒤로 가고. 은채니 오른발 나가면서 언더. 어, 좀 뒤에 있어도 돼요. 네. 그렇지.
그렇지. 수진이 수비하고 라켓 바로 들어볼까요? 그리고 올리고. 수비를 하고 나면 내가 이제 앞에다 커트했으니까 앞사람이 언더 아니면 헤어핀을 하잖아요. 이제 그럼 뒤에 올 확률이 훨씬 높아지니까 올리고. 클리어를 쳤어. 그러면 수비가 올 확률이 높으니까 내리고. 어, 그거를 같이. 자, 클리어를 치면 좀 내리고. 오, 잘 쳤다. 다시 올리고. 어, 괜찮아. 공이 내가 맞춰서 공이 떠났으면 바로 라켓 올려. 어, 그렇게. 보고 있지 않고 바로 올려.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방금처럼 미리 이렇게 빠지는 제스처를 취해줘야 돼. 근데 너무 앞뒤로 섰는데 여, 양옆. 다리, 발이 지금 너무 앞뒤죠? 어, 너무 앞뒤다. 양옆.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클리어. 아, 발 양옆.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요. 한 번 더 클리어 칠게. 주의하고. 자, 양옆 준비. 다시 한 번 더 높이 쳐야 돼. 그렇지, 준비. 오케이. 어, 다리 더 넓게 벌릴 수 있으면 넓게 벌려볼까요? 수비 자세 할 때. 아, 발 넓게 벌려봐. 그렇지, 그렇지. 오, 훨씬 안정됐다. 준비. 치고 또 열, 넓게 잡고. 그렇지. 빵! 바로 준비, 그러면. 그렇지. 왼발. 그렇지. 준비. 하나. 바로 라켓 들어 짧게 탁 치고 또 준비. 그렇지. 또 뒤에 짧게 치려고 짧게 치고 수비. 그렇지. 바로 라켓 들고 화이팅, 화이팅. 아, 잘했어. 오케이. 바꿀까요? 괜찮아. 치고, 자, 수비할게요. 하나, 톡. 어, 자세가 이렇게 딱 잡혀 있어야 돼. 내가 치기 전에. 그렇죠? 아, 클리어 쳤어요. 아, 낮추고 있어 볼까요? 후, 오면 툭 대. 앞에다가 스윙하는 게 아니라 대기만. 어, 처음에는 아까 수진이 한 것처럼 처음에는 안 넘어와도 되니까 대기만 해봐요. 그리고 힘이 약하다 그러면 조금씩 주는 거예요. 휘두르지 않고. 자, 하나. 밀고. 자, 수비. 그렇지. 그렇게. 맞아, 맞아. 그렇게 해서 감 잡아요. 자, 수비. 그렇지. 올려주고. 너무 세다, 수진. 최대한 치기 편하게끔 올려줘요. 자, 수비. 그렇지. 근데 수진 씨 자세. 자세. 그렇지. 언더 자세 취해야 돼. 어, 준비. 하나. 거기도 연습이에요. 언더. 같이 준비. 좀 세죠? 수비가 살살 툭. 그렇지. 그렇게 네트 앞에 떨어지게끔 연습해야 돼요. 수진 안. 오케이. 다시 낮추고 양옆. 그렇지. 한 번 더. 괜찮아요. 우리 여기도 연습되고 저기도 연습돼야 되거든요. 지금 전이잖아요. 그러면 숙이고 있지 말고 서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오면은 그냥 서서 언더 하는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해야 돼. 너무 숙이고 있지 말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근데 앞에서 그 공을 보는 연습도 필요해. 아, 수비. 한 번 더. 다리 양옆. 준비 바로 돼야 돼. 클리어 치고. 다리 양옆. 툭. 바로 일어나고. 그렇지. 또 낮춰서 툭. 바로 일어나고. 둘, 셋. 또 수비. 빨리 와서 툭. 괜찮아. 수비를 했잖아요. 똑같아요. 공을 내가 앞에 놨으니까 앞 사람이 언더 확률이 훨씬 높아. 헤어핀 하면 앞 사람, 내 파트너 쳐주잖아요. 그러면 붙였다? 그러면 한 발 딱 뒤로 가면서 라켓을 드는 거예요. 뒤에 칠 준비로. 해볼까요? 수비를 이렇게 잡아봐, 자세를. 네. 어, 맞아요. 뒤에를 딱 칠 준비를 해버리면 돼요. 이렇게 준비, 클리어. 자, 수비해요. 바로 일어나. 지금도 방금 좀 늦었죠. 그러니까 내가 공 치고 이 가는 공을 이렇게 보고 있다가 움직이면 늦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커트를 딱 했어. 그럼 바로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지금 하고 그 칠 때 이제 가니까 늦는 거거든. 그거를 안 하고 미리 움직인다 생각해도 돼요. 현재는. 바로 라켓 들고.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자, 준비. 톡. 쳤어. 준비. 톡. 바로. 지금도 안 넘어가도 클리어 칠 준비. 안 넘어가도 바로 준비. 아, 일어나는 거 늦었어요. 수진 씨 좀 움직이고 있을까? 어, 그렇지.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 집중, 집중! 공 끝까지 봐요. 공 끝까지 봐. 그렇지. 하고 또 낮춰주고 쳤어. 다시 일어나고. 은채님은 너무 뒤에 있어서 그런데 좀 앞으로 와도 될 것 같아요. 수비 라인이. 아, 화이팅, 화이팅. 열 번 더 할게. 하나, 둘, 짧아, 낮아, 낮아. 둘, 올리고. 약해, 약해, 약해. 쭉. 그렇지. 쭉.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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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준비, 준비. 쭉. 수진 숙이고 있지 마. 일어나 있어. 그리고 공 오는 거 보고 가는 거예요. 짧게 쳐, 짧게, 짧게 쳐, 짧게. 탁. 그렇지. 수비. 음, 또 일어나서 짧게 쳐. 임팩트만. 탁. 그렇지. 준비. 잘했어요. 쭉. 좋아. 라켓. 발 맞추고 수비. 낮추고 탁. 라켓 바로 올리고. 지금 좋다. 그렇지. 수비. 또 바로 돌고. 괜찮아. 바로 치고 또 수비. 잘했어요, 지금. 오케이. 이 입문 때는 이 배드민턴의 길이라는 게 있어요. 공을 내가 이렇게 쳤으면 일로 올 확률이 매우 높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걸 알고 하면 좋아. 내가 커트를 했으면 헤어핀이나 언더가 올 확률이 높으니까 뒤에를 준비하고, 클리어를 쳤으면 때릴 확률이 높으니까 수비를 준비하고, 이게 계속 내가 그 머릿속에 주입이 돼야 돼요. 자, 이번에는 클리어 치고 헤어핀 하면 수진님은 언더. 자, 하나, 둘, 셋.
뒤로! 그렇지. 쭉! 오케이. 잘했어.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공을 치고 넘어가는 거 보고 있다가 하면 늦어. 왜냐면 여기서 이미 쳤을 때 가면 엄청 늦을 거 아니에요. 보내놓고서 미리 가고 있어요. 이거는 원래 이런 스트로크는 없으니까 어, 지금 발 연습하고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바로 뒤로 가. 어, 잘했어. 그렇게. 은채님 준비해야 돼. 아, 헤어핀 하면 언더 해주고 쭉 가서 짧게 쳐! 한 번 더. 어, 언더 조금 높이 해줄게요. 왕복 다섯 번은 해야 돼요. 치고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어, 수진 헤어핀 너무 세요. 살살 툭. 그렇지. 어, 가서 왼발. 잘했어요. 밀리면 짧게 쳐야 돼, 스윙. 자, 기다리다가 왼발 맞춰서 하나, 둘. 아, 들어와서 왼발에 맞춰! 지금도 밀린다고 해서 내 스텝을 중간에 포기해버리면 안 돼. 그러면은 그게 습관이 되거든. 내가 못 치더라도 최대한 이렇게 이렇게 갈, 따라가려고 이렇게 뒤도는 순간 끝난 거예요. 그렇죠. 우리 스윙 크다. 그때 말했던 것처럼 좀 짧게 임팩트, 어, 머리만 딱 줄게요. 후, 좋다. 언더 좋아요. 머리만. 어, 지금 좋았어요. 셋. 아, 수진이 머리만 줘, 머리만. 머리만. 그렇지, 잘 쳤다. 하나, 라켓. 그렇지. 또 올려주고 짧게 탁. 오케이. 하나. 으아! 잘했어. 지금 잘했어. 수진이 지금 잘 치고 있거든. 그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이 밀리는 느낌이 나오지 않게 머리를 툭 조금 더 숙여줘도 될 것 같아요. 어, 어, 이 맞아. 이렇게 끝나는 게 좋은 거라. 스윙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그립이 엄지에 걸려 있, 걸려야 돼. 걸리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거 하고 탁 하고 바로 올려주는. 음, 좋아요. 그래도 뭔가 느는 게 조금씩 보이긴 하네. 자, 클리어. 앞에 와서 헤어핀 한 번 더. 우리 은채님 헤어핀이 좀 약하잖아요. 어, 끝까지 봐주세요. 아이고, 잡아. 이거 잘 안 맞는 이유가 마찬가지. 내가 눈높이 있죠. 눈높이가 내 헤어핀을 하는 라인이랑 비슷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왜 공이 잘 안 맞냐면 시야가 흔들리면 공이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 눈을 좀 고정한다 생각하세요. 봐봐. 눈 고정해, 눈 고정. 그렇지, 그렇지. 아, 괜찮아요, 괜찮아. 오케이, 다시 앞에. 후, 좋다. 아, 쭉쭉 뿌려줘, 쭉쭉 뿌려줘. 하나. 쭉, 그렇지, 잘했다. 어, 살짝 뒤에 있다가 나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뒤로 많이 나와도 돼. 은채님 좋아요. 헤어핀 끝까지 보고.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개가 흔들리지 않게 어, 지금 신경 쓰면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공을 잘 치는데 조금 금방 좋아지려면 그때 말한 몸 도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몸을 지금 전체적으로 다 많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눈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거를 얼굴은 좀 고정하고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수진이 언더 너무 약한데. 들어가는 힘도 써서. 오케이. 들어가는 힘도 써서. 그렇지. 은채님 짧게 치고. 또 라켓 올리면서 빠지고. 좋아. 왼발에 맞춰서 스윙 하나. 왼쪽 어깨 빼주세요. 빼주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헤어핀. 언더 쭉. 헤어핀. 두. 그렇지. 좋다. 짧게. 하나, 둘, 셋. 아, 잘한다. 두 개만 더 할게. 두 번. 앞에 하나 헤어핀. 괜찮아. 하나만 더. 흘려. 치고 앞에 하나. 오케이. 이제 수비를 그때 했던 걸 할 건데 가운데 여기 서보세요. 그리고 한 발 뒤로. 제가 여기서 공을 이렇게 같이 쳐줄 거예요. 그러면 공을 나한테 그냥 보내준다 생각하고 대신에 이렇게 뭔가 뭐 띄운다거나 논다거나 이런 느낌보다 그냥 얼굴 보고 치면 돼요. 어, 얼굴에다 보낸다 생각하고 백그립 잡고, 지금은 다리를 이번에는 조금 움직일 거예요. 오른발을. 오른발을 가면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스윙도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근데 지금도 보면은 손이 계속 너무 이쪽에 있어. 손은 항상 앞에, 가운데. 그렇죠. 거기서 여기다 두고 어디로 올지 모르잖아요. 이, 이 가운데에서 치려고 하지 말고 최대한 이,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빼서 이렇게 치는 각을 만드는 게 중요해. 어, 맞아요. 그러면 공이 일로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몸을 일로 빼서 어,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센 거예요. 이해했죠? 가볍게 툭툭 칠 건데 저하고 같이 할 거니까 조금 빠르게 움직여야겠지? 다리가. 준비, 낮추고. 우리 눈 좀 내려놓고. 하나, 둘, 다시. 더 세게 줘. 더 세게 줘. 다시. 띄우는 게 아니고 앞으로 세게, 더 세게 줘. 수비가 이렇게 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쳐. 다시. 하나. 준비가 빨리 들어가야 돼. 셋. 하나. 하나. 왜? 봐봐, 이거 왜 안 맞을까요? 다리가 너무 넘어가 다니면 안 돼. 그리고 제가 지금 다리 움직여도 된다고 했잖아. 그럼 제자리에만 서 있지 말고 공이 일로 온다 그러면 이쪽으로 조금씩 붙어주면서 하는 거야. 계속 왔다 갔다 해도 돼요. 세야 돼. 둘, 셋. 세야 돼, 세야 돼. 더 때려야 돼. 그렇지, 이렇게 치라는 거지. 어. 대면 안 되고. 쳐야 돼. 그렇지. 쳐. 그렇지. 쳐. 어, 그렇지. 쳐. 어, 그런 식으로. 오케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좀 빨랐어. 여기다가 공을 보내주려면 내가 스윙이 먼저 가잖아요? 그러면 공이 다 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서 천천히 하려고 해보세요.
오케이, 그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기다리는 거 좋아. 근데 다리 또 고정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준비. 하나, 둘, 셋, 넷. 여기, 여기가 약하다. 여기. 여기 준비해야지. 여기도 준비해야지. 여기도 준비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일로 오라 했지. 일로 오라 했지. 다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틀에 박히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왔다 갔다 하라는 거죠. 하나, 둘, 준비하세요. 하나, 둘. 내가 친 곳으로 가. 친 곳으로. 계속 해야 돼. 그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둘. 움직여, 움직여. 둘. 낮춰야죠. 오른손 또 오른쪽에 있다. 손. 가운데로 모아, 가운데로. 지금 왼쪽으로 공이 계속 오는데 자꾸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계속 여기 계속 넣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지금 왼쪽으로 자꾸 공이 오니까 오히려 왼쪽에 있어야죠. 라켓이 왼쪽에 있어야 돼요. 어, 그렇게. 지금 글로 오잖아. 그렇지. 글로 오자. 낮춰, 낮춰. 수비. 눈 내려가. 그렇지. 눈이 내려가야 잘 보여요. 눈 내려가요. 눈 내려가. 하나, 둘, 셋. 움직이고 하나, 둘. 와야지. 가 와야지. 어, 그럼 일로 와야지. 몸이, 다리가. 해볼까요? 거기서 하나 쳤어. 일로 와. 아니, 백 잡고 와. 그렇지. 이렇게. 해보세요. 연습 시작. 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준비. 봐봐. 이동. 이동. 한 번 더. 급, 급해진다. 이동. 급해져, 급해져. 천천히. 오면 치고, 오면 치고, 오면 치고. 근데 느려지면 안 돼요. 느려, 지금은. 기다리라고 하니까 몸이랑 다리 자체가 다 느려지는데 그게 아니라 준비는 빨리, 준비는 빨리 하, 하는 거예요. 근데 공을 좀 천천히 받으라는 거지. 따라가지 말고. 더 낮춰야지. 어. 내가 쳤는데 앞 사람이 잡았잖아. 그럼 빨리 온단 말이야. 그럼 해보세요, 연습. 시작. 다리 움직이면서 해봐. 이렇게 해야 된다고. 오른발을 찍어, 둘, 찍어. 준비. 하나, 찍어, 둘, 준비. 하나, 준비. 하나, 둘, 하나. 더 낮춰요. 어, 더 낮춰야지 공이 보여. 세게 쳐, 세게. 세게 쳐. 밀리면 안 돼. 세게, 둘, 세게. 여기서 지금 스윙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 이러면 스윙에 힘이 안 나지. 내 몸을 좀 중심을 잡고 내가 힘을 낼 수 있는 스윙을 해야 되는데 제일 세게 스윙할 수 있는 자세가 뭐, 뭐일까 해봐요. 그냥 내가 제, 제일 세게 칠 수 있을 것 같이 해봐. 어. 그게 제일 셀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내가 볼 때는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있고 스윙을 이렇게 해요.
그러면 힘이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자세에서 자, 제일 셀 거면 스윙이 여기서 나와야 제일 세요. 어. 그러면, 그러면 여, 여기가 제일 셀 거고. 그러니까 공이 어디로 오느냐에 따라 내 공이 여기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제일 세겠지. 이렇게, 이렇게 치니까. 그쵸? 공이 여기로 오면. 근데 지금 공이 여기로 오는데 몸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약하지. 근데 이런 느낌이랑 계속 이런 느낌이랑. 그러니까 가서 주면서 치려고 해봐요. 음. 음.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이렇게 해서 이거 쳐볼까요? 이런 느낌으로 쳐야 돼요. 그렇게 내려가야 된다는 거지. 어, 맞아, 맞아. 그럼 준비하고 있다 공이 와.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야지. 밑으로. 내려가 보세요. 고개. 스윙. 그렇지. 빼고. 어, 그런 식으로. 공이 만약에 여기로 와요. 그러면 자세 잡아봐요. 그러면 이걸 치려고 해야 되는 거야. 다리를 안 움직이고 쳐보세요. 어, 그렇게 내려가야 된다는 거지. 맞아, 맞아. 그렇게 내려가서 조금 더 이 공 자체를 이렇게 이렇게 치는 느낌이 나와야 돼. 어, 그런 자세가 나와야 돼요. 은채님 준비 가운데. 네, 수비할게요. 한 발 뒤로 가세요. 저한테 치는 거예요. 하나, 저한테 치는 거예요. 둘, 셋, 넷. 다리 움직여도 되거든요. 지금은. 둘, 셋. 하나, 둘. 어, 봐봐. 괜찮은데 그때 우리 수비 지금 배운 거랑 지금 하는 게 다른 거예요. 그때처럼 올리는 스윙 하면 안 되고 지금은 앞으로 걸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세는 똑같은데 이렇게 드라이브를 이렇게 미, 걸어주는 느낌으로 라켓을 끊어야 돼. 네. 면은 반듯하게 보, 보, 봐주고. 네. 그렇죠. 그게 조금 내가 감이 안 온다 싶으면 언더처럼 스윙을 끝까지 넣는 게 아니라 갔다 오는 스윙을 하세요. 스윙을 넣고 빼고 오는 것까지 스윙 해볼까요? 어, 그렇게, 그렇게. 어, 그렇게. 그렇게 쳐보세요. 준비. 어, 그러면 좀 공 낮게 깔려가죠. 이렇게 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하나, 따당, 둘, 따당, 셋. 갔다 와. 스윙 갔다 와. 어. 하나, 스윙 갔다 오고. 갔다 오고. 다시 준비 바로. 준비. 잡았어. 다시. 바로 준비. 오케이, 한 번 더. 움직여야지, 다리. 너무 고정하고 있는데 지금 다리 움직여도 돼. 맞아요. 내가 만약에 거기 있어요. 근데 공을 이거 쳐보세요. 이걸 쳤어. 그럼 그 자리에 서야 돼요. 오지 말고. 어, 이해했죠? 그리고 여기서 공이 일로 쳤다? 그러면 일로 가버려야지. 다음 공이 올 확률이 온 방향 쪽이 더 높아요. 하나, 둘, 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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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죠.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준비. 백, 백. 너무 라켓도 너, 너무 먼저 나온다. 지금 왜 공 다 일로 가는 줄 알아요? 이게 엉덩이 빠지면서 스윙이 먼저 들어가니까 공 다 일로 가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치니까. 기다려서 몸에 올 때 이렇게 줘야지 정면으로 가는 건데 일로 가면서 자꾸 손이 따라가니까 자꾸 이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게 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자, 몸에 오면 그때 쳐야 돼. 한 번 더. 그때 쳐요. 그렇지. 일로 한번 쳐보세요, 공을. 어, 일로. 이쪽으로. 그렇지. 하나 더.
지금 다 일로 오죠? 이게 잘못 치고 있는 거거든요. 제자리 가운데 서보세요. 여기로 한번 치려고 해보세요. 자, 그렇죠, 그렇게. 그러면 방금 어떻게 했어? 좀 당겼잖아요. 그 느낌을 주고 쳐야 돼. 어, 준비. 하나, 그렇지. 둘, 준비, 셋. 다리 움직여요. 다리 움직여. 움직여, 하나. 오케이. 다시 준비, 하나. 가운데 올까요? 준비, 다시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뒤꿈치 떼고 할게요. 가능하면 뒤꿈치를 떼고 약간 이렇게 다니는 느낌? 어, 어, 맞아, 맞아. 약간 개다리 하는 느낌. 방금이 자세 좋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맞아. 하나. 그런 개다리 느낌이 내가 준비할 자세가 된 거예요. 해보세요. 따다다다. 그렇지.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어, 그런 느낌. 방금 좋아요. 개다리 하다가 공 칠 때 멈춰서 치고 다시 또 하다가 치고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 칠 때는 움직이고 있으면 안 돼. 오케이? 하나. 수진님 준비하세요. 오케이, 다시. 하나, 하나, 둘, 다, 다시. 움직이세요. 오케이, 괜찮아. 수진님 가볼까? 아, 최대한 저한테 보내주려고 해보세요. 준비. 이 상황이 많이 나오거든. 둘 다 딱 머리 내리고 딱 집중해서 쳐봐. 그렇지. 좋아요. 어, 어. 어, 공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나한테 올 확률이 더 높겠구나를 내가 판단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뭐 이쪽으로 붙어주고 저쪽으로 붙어주고 이런 거 혹시 아나요? 봐봐, 예를 들어 제가 전위 사람이에요. 근데 수진님이 공 일로 쳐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는 이쪽으로 갈 확률이 높잖아요. 은채님 일로 좀 붙어주는 거예요. 어. 근데 앞 사람이 여기 있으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쭉 어, 쳐주다가 어, 이런 거를 쳐줄 수도 있어야 돼. 어, 이해했죠? 한 번 더 해볼까? 자, 하나. 아, 그렇지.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오면, 어, 그렇지, 맞아. 그러면 지금 잘 쳤으니까 원래 글로 오면 어디로 쳐야 돼? 일로 쳐야겠죠? 그렇지. 그러면 또 전위 사람이 일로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은채님 복귀, 수진님 붙어주는 거 맞아. 그러면 수진님은 이제 생각을 해야 돼. 어? 내가 이 가운데로 갈 건데 공을 어떻게 칠 거예요? 포핸드로 치는 게 좋겠지. 거기서 백치기 어렵잖아. 봐봐요. 여기를 봐봐. 잡고 있어. 나한테 직선 치세요. 내가 전위 사람이고 여기서 이렇게 치는데 이렇게 치다 일로 줘. 그러면 그걸 포핸드로 절로 때려야지. 대각. 어. 그러면 주, 주다가 이거를 때려야 돼. 땅! 어. 그러면서 또 이동해요. 다 같이. 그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돼. 둘이. 해볼게요. 어, 준비. 하나, 후, 후. 그럼 일로 가야지. 이동, 이동, 후, 셋, 이동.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준비. 이동. 아, 포로 쳐야 돼. 오케이, 하나. 그렇지. 여기까지는 쳐주고, 은채님 이거. 그렇지. 두, 와야죠. 수진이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어, 하나, 두, 둘, 쭉. 치고, 다 이동할게요. 왼쪽.
아, 그 빠른 사람이 치는 거 가운데는 마이가 없어. 뒤에처럼 천천히 오는 건 마이 하는데 이거는 그냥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른 사람이 쳐. 라켓 깨져도 <laughs> 라켓 깨져도 쳐요. 두, 틀어. 하나. 어디로 와야 돼? 어디로 와야 돼? 수진이 어디로 와야 돼? 그렇지. 정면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쭉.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낮추고 하나, 쭉, 둘, 셋. 하나, 둘. 준비. 이동, 이동. 뭐 하라 했어? 포 잡고 있으라 했지. 준비, 셋. 하나, 둘, 하나, 둘, 틀어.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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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포인트 칠 준비. 그렇지. 그렇게 하고 있어야 돼요. 다시 와야지. 오케이. 우리 이걸 해보자. 딱 다시 서볼까요? 그러면 수진이 자세 잡아봐요. 은채님 백올 확률이 높으니까 백을 잡고 있는 게 맞아요. 그리고 포핸드를 잡고 있는데 우리 보면 휘둘러야 되잖아요. 그러면 라켓을 앞에 두지 말고 살짝 빼, 빼놔. 기다리고 있어요. 오면 딱 쳐. 탁! 그렇지. 그걸, 딱, 그렇지. 그걸 준비하고 있어야 돼. 그걸. 그렇지. 어, 이거 찬스예요. 수비 때. 언더는 배웠으니까 언더를 올렸어. 저쪽에다가. 그 저 사람이 대각으로 때려. 그럼 나 기다리고 있다 팡 치고 하면 일 점 먹는 거거든요. 그런 거 준비해. 자, 수비할게요. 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 어, 그렇지. 좋다. 어, 방금 너무 잘했어. 다시 수진 준비. 그렇지. 그리고 또 뭐, 그렇지. 백 잡고. 은채님 대각 그러면 어, 칠 준비. 탁 쳐줘야 돼. 이거 절로 가야 돼. 더 사이드 빼줘야 더 사이드. 더 사이드 빼줘야 돼. 그렇지. 거기까지. 맞아, 맞아. 수진님 백 잡고. 그렇죠. 백 올 확률이 높으니까 나도 백 잡아야겠죠? 근데 여기서 공이 이렇게 대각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정면 보고 이렇게 있으면 이쪽으로 왔을 때 일로 치기가 엄청 어려워요. 거기 서 있잖아요. 공이 만약에 일로 왔어. 쳐봐요. 어, 그걸 어디로 쳐야 돼? 일로 쳐야 되는데 일로, 일로 치기 어렵겠지. 공이 여기 있어. 그럼 몸을 더 이, 일로 붙어주거나, 그렇지. 아예 공이 내 가운데로 와서 만약 여기 있어요? 그럼 쳐보세요. 그럼 여기 쉬, 스윙 가기 훨씬 쉽잖아요. 이 각을 내가 옆에서 만들고 있어야 돼요. 내가 여기서 스매싱을 때려. 그죠? 지금 수비해볼까요? 내가 공을 여기다 주면 공이 일로 올 거야. 왜 지금 각이 거의 없으니까. 열리는 각이. 그럼 더 일로 와보세요. 그리고 공이 일로, 일로 가면 여기 치기 훨씬 쉽거든요. 그러니까 그 각을 내가 막 여기서 조금씩 우물쩍우물쩍 거리면서 만들고 있어야 돼. 절로 칠 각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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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이제 이건 좀 상급자지만 만약에 그걸 안 하고 있으면 저는 여기서 공을 칠 때 수비해보세요. 저는 공을 칠 때 일로 주고 이쪽에 준비하고 있는다. 왜냐면 여기로 못 치니까. 그러니까 내가 일로 칠 수 있게 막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하나, 둘, 둘, 셋.
준비. 하나, 두, 우짜. 다리. 그렇지, 그렇지. 뛰어, 뛰어. 어, 좋아. 하나. 준비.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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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상체. 조금만 내려가 볼까요? 밑으로. 낮춰. 눈 내려가, 눈 내려가. 눈 내려가. 준비. 하나, 두, 두, 셋. 준비. 하나, 두, 두. 준비. 자, 하나. 정리하겠습니다.